발레쿠아 왕국의 중심부 가장 높은 산 꼭대기에 계단식 꿈의 성이 아름다운 모습으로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 탑은 하늘을 꿰뚫었고 높은 곳에서는 폭포가 흘러 아래 땅에 영양을 공급하는 강을 만들었습니다. 중세 건축물을 갖춘 이 성은 발레쿠아 왕국의 지속적인 정신을 상징하는 희망의 등대였습니다. 성은 건축학적 경이로움일 뿐만 아니라 비밀의 보고이기도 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발레쿠아의 본질을 통제하는 힘이 깃들어 있는 숨겨진 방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입구는 숨겨져 있었고 오직 왕족만이 알고 있었습니다. 왕실의 막내인 리오라 공주는 호기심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녀는 할머니인 라이산드라 여왕으로부터 숨겨진 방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자랐습니다. 이야기의 내용은 발레쿠아 왕국이 어둠에 직면했을 때 방의 힘이 왕국을 구한 시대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리오라 공주는 권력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왕국의 유산과 평화, 번영, 행복을 연결하기 위해 이 방을 발견하는 꿈을 꾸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리오라 공주는 성 외곽을 탐험하던 중 숲과 소통하는 놀라운 능력을 지닌 젊은 나무꾼 탈렌을 만났습니다. 둘은 성의 여기저기를 탐험하였습니다. 태양이 하늘을 금색과 진홍빛으로 물들이는 날, 리오라 공주는 왕실 도서관에서 우연히 숨겨진 방으로 이어지는 길과 함께 성의 복잡한 배치를 자세히 설명하는 지도인 것처럼 보이는 오래된 두루마리를 발견했습니다. 길은 웅장한 폭포 바로 뒤에 있는 성의 가장 높은 탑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가슴이 뛰는 가운데 리오라 공주와 탈렌은 함께 이 모험을 시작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들은 탑에 올라갔고 계단을 오를 때마다 쏟아지는 폭포 소리가 점점 더 커졌습니다. 폭포 뒤에서 그들은 고대 비문이 새겨진 돌문을 발견했습니다. 리오라가 문을 만지자 문이 빛나며 그녀의 왕실 혈통을 반영했습니다. 숲과 깊은 관계를 맺고 있는 탈렌은 나무들이 고대의 노래를 속삭이며 그들을 앞으로 인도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문이 열리면서 지금까지 본 것과는 전혀 다른 성 안의 도시 풍경이 드러났다. 그것은 미니어처 산, 강, 숲이 있는 발레쿠아의 자연주의적 표현이었습니다.
도시 풍경은 부드럽고 영묘한 빛으로 물들어 모든 것이 초현실적으로 보였습니다. 더 깊이 모험하면서 그들은 재치와 용기, 새로 찾은 우정의 힘을 시험하는 도전에 직면했습니다. 수수께끼를 해독하는 것부터 환상의 다리를 건너는 것까지 방으로 가는 길은 그들의 결단력을 시험하는 길고 긴 시험이었습니다. 마침내 그들은 방의 심장부에 도달했습니다. 그것은 빛으로 가득 찬 방이었고 그 중앙에는 수정 받침대가 서 있었다. 그 꼭대기에는 에너지로 맥동하는 빛나는 구체가 있었습니다. 리오라가 다가가자 구체는 그녀의 존재와 공명하여 방 전체를 비췄습니다. 숲의 기운을 느낀 탈레는 그 구체가 모든 생명체를 연결하는 발레쿠아의 심장임을 깨달았습니다. 발레쿠아의 수호자들이여, 왜 이 힘을 추구합니까? 라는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그것은 라이산드라 여왕의 영혼이었습니다. 리오라 공주는 우리의 과거를 이해하고 미래를 보호하기 위해라고 대답했습니다. 탈레는 그리고 땅, 물, 숲의 조화를 보장하기 위해라고 덧붙였습니다. 라이산드라의 영혼은 미소 지었습니다. 힘은 이 방이나 구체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모든 발레칸의 심장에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진정한 힘은 단결과 사랑에 있다는 것을. 새로운 지혜를 얻은 리오라와 탈레는 연민으로 통치하고 국민을 통합하기로 결심하고 방을 떠났습니다. 계단식 꿈의 성은 발레쿠아의 과거를 상징할 뿐만 아니라 밝은 미래를 위한 등대이기도 했습니다. 그리하여 발레쿠아의 중심부, 가장 장엄한 산 꼭대기에 성이 우뚝 솟아 왕국의 유산과 약속된 내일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영원한 흐름을 지닌 폭포는 발레쿠아의 용기, 모험, 불굴의 정신에 대한 이야기를 속삭였습니다. 끝.